안녕하세요, 산책둥이입니다. 구독하셨나요? 구독 좀 부탁드릴게요. 오늘은 제가 정말 자주 가는 라멘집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레노 라멘에 다녀왔는데 홍대 주변에 라멘집이 굉장히 많잖아요. 또 유명한 데도 많은데 하카타분코, 부탄츄, 라멘트럭 뭐 이런 곳들 있잖아요. 저는 여기 가기 바빠서 위에 있는 유명한 라멘집을 한 번도 안 가봤어요. 그만큼 맛있고 2018년부터 지금까지 꾸준히 라멘으로 미슐랭 빕구르망에 선정되어 온 검증된 맛집입니다. 그리고 여기 오면 제가 항상 기분이 좀 좋아지는데 바로 앞에 쇼파르 뮤직 카페가 있어요. 오레노 라멘의 메뉴는 닭육수를 기반으로 한 백탕 계열 토리파이탄, 그리고 매운 버전의 카라파이탄이 있고 맑은 청탕 계열의 쇼유라멘, 시오라멘이 있습니다. 저는 백탕 계열 라멘만 먹어봤어요. 특징으로는 진하고 고소한 국물이 엄청난 감칠맛을 내면서 혀에 착착 감깁니다. 닭 냄새가 살짝 나기도 하는데 이건 내가 닭 냄새가 너무 싫다 하는 분 아니시라면 괜찮을 거예요. 제가 주문한 건 매운 버전의 카라파이탄이고요. 전 이 메뉴를 제일 선호합니다. 맵기는 대략 신라면보다 조금 맵거나 아니면 비슷한 정도? 국물은 대략 닭과 돼지를 8대2 정도에 계절에 따라 소를 조금 더 섞고 그리고 다양한 재료를 또 추가적으로 넣어서 장시간 우려 만든 국물인데 정말 맛있습니다. 다양한 맛이 풍부하게 나고 혀에서 느껴지는 묵직함은 많은 정성을 느낄 수 있습니다. 사실 면과 국물이 워낙 맛있어서 고명이 없어도 맛있게 먹을 것 같거든요. 근데 고명마저도 풍부해서 먹는 재미도 있고 아지타마고도 정말 맛있어요. 하나를 무조건 주시는 게 정말 기분 좋더라고요. 신동우 셰프님은 음식에 대한 자부심이 있고 타협하지 않는 분이라고 합니다. 만약에 저였으면 내 음식이 미슐랭의 인정을 받았고 그냥 이대로 안주한 상태에서 운영만 그냥 꾸준히 해나가자, 약간 이런 매너리즘에 빠질 것 같은데 손님들께 더 나은 맛을 선보이기 위해서 계속해서 면과 육수 그리고 재료에 대한 연구를 끊임없이 하고 계십니다. 재료도 대부분 국내산을 사용하고 특히 고명으로 올라가는 수비드 닭가슴살이 무항생제 사용하고 계십니다. 육수에 어울리는 면을 직접 개발하여 자가제면하여 사용하고, 오레노라멘의 전 직원은 아침마다 매일 한 그릇씩 라멘을 먹고 맛의 기준치를 넘었는지 체크합니다. 만일 기준 미달이라면 육수는 전량 폐기하고 다시 만듭니다. 또한 제가 갔을 때 곧 퇴장하는 손님이 있고 홀 직원과 사인이 안 맞아서 주방에서 약간 먼저 웨이팅 손님 세 분의 음식이 나왔는데 다 버리고 이걸 새로 하시는 걸 봤거든요. 그 면의 미묘한 붓기 차이에서 맛이 달라져서 그런다고 하셨습니다. 신동우 셰프님께서는 만일 라멘이 나왔는데 화장실에 만약에 손님이 계셔서 라멘을 좀 늦게 드시게 된다 그러면은 음식을 예전에 새로 해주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만큼 식당에 들어온 손님께 최대한의 만족감을 드리는 게 목표라고 합니다. 그리고 손님의 입장에서 어떻게 해드리면 만족스러울까 끊임없이 고민합니다. 빠르게 나오는 음식과 테이블 회전, 일회용 젓가락, 일회용 앞치마, 머리끈, 그리고 그릇에 옮겨 담을 때 국물이 식지 않도록 그릇을 뜨거운 물에 미리 데워두는 디테일, 조리한 시간까지 적어두고 체크하는 아즈타마고 등 이런 사소함이 쌓여서 최고의 라멘을 만들어내는 것 같습니다. 면 추가나 공깃밥을 무료로 제공하고 있고 또 면 추가 시에 고명을 더 얹어주는데 이런 인심 또한 갈 때마다 너무 만족스러운 부분입니다. 저번에 제가 올렸던 망원동 하얀국밥 아반도 신동우 셰프님께서 만든 가게거든요. 그곳의 이야기도 들을 수 있었는데 다양한 테스팅을 거쳐서 3대 3대 3 정도로 닭, 돼지, 소를 블렌딩하여 육수를 만드는데 저는 그 국물이 좀 더 완성도가 높다고 느꼈습니다. 그리고 제가 정말 맛있게 먹었고 하나 더 포장해 가서 가족과 함께 먹었던 한우 스지조림 같은 경우는 4시간 이상 졸여서 그런 부드러운 식감을 낸다고 합니다. 메인 메뉴가 있는데 샐러드를 비싼 값에 먹는 게 손님들이 부담된다고 생각해서 수비드 등심이 올라간 제철 야채 무침을 단돈 3,000원에 책정하신 것도, 한우 스지조림도 한우를 그 정도 품이 정성이 들어가는데 가격이 10,000원인 것도 그렇고 너무 착한 가격 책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레노 라멘은 합정이 본점이고 송파, 인사, 은평에 분점이 있습니다. 은평점에서 지금 제면기도 있고 그다음 육수를 대용량으로 끓여서 각 지점별로 보내고 있고 또 필요한 양이 있으면 그건 매장에서도 직접 끓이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느 곳을 가도 일정한 맛을 느낄 수 있고 분점이 있어서 접근성도 또한 용이합니다. 라멘 좋아하신다면 꼭 한번 드셔보시길 추천합니다. 전 다음에 가면 이번엔 꼭 카라파이탄의 유혹에 지지 않고 쇼유 라멘을 먹어볼 예정이고요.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산책둥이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차피 다 한 번에 빠질 거야. 이렇게 계산을 하면 사장님 이게 125분에 10분 딱.
테이블 3번에 한 분 앉히시고
네, 한 분 입장하실게요.
어서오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다음 한 번 더 이상 다음 한 번 더 입장시켜주세요. 네, 안쪽으로 들어가세요.